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오늘은 십삼 점 이삼 패치 연구되고 있는 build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최근 볼베의 성적은 다소 애매한 편입니다. 승률 오십 점 칠 퍼센트, pick률 이 점 사 퍼센트로 삼 tier 중간쯤 위치에 있어 장인 유저가 아니라면 굳이 볼리베어를 써야 할까 의문이 드는 성적이죠. 최근 십삼 점 구 패치, 십삼 점 일사 패치를 거치면서 나름 이 단 buff를 받았고 buff 내용도 핵심 스킬인 W의 체력 회복 계수를 늘려주는 방향이었는데도 성적이 잘 올라오지 못하여 볼베 유저들에게 실망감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볼리베어의 build 쪽 데이터를 세세하게 뜯어보면 지금까지 이 buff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가끔이지만 딱히 패치가 없는 경우에도 build 최적화가 뒤늦게 이루어진다면 build의 이동에 맞추어 성적이 확 올라오는 케이스가 있었는데 지금 볼베에게 딱 그 가능성이 상당히 뚜렷하게 보이고 있거든요. 일 차적으로 수정해야 할 build는 균열, 내셔 기반의 에이피 코어템입니다. 두 아이템 모두 일 코어 승률 사십칠 퍼센트에서 사십팔 퍼센트대로 얼어붙은 gauntlet에 비해 약 사에서 오 퍼센트포인트 가량 낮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에이피 build의 선택률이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탱 build로 확실하게 선회하기만 해도 지표 상승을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서 보다 확실하게 build를 최적화시키려면 정령의 형상을 코어 아이템 내에 섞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반적으로 비사지가 섞인 삼 코어 조합 build 데이터가 눈에 띄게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죠. 그동안 받아낸 buff가 대부분 W 회복 계수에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비사지로 추가 회복 효율을 올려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삼 코어 스테락까지 올리면서 체력 stat을 확실하게 올려주는 게 유효한 것으로 보이죠. 이미 아이템 build, 패치 내용의 맥락에서 봤을 때 볼리베어의 value는 W에 집중되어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W를 한 번 사용하는 게 아닌 두 번 이상 사용을 하면서 표식에 남긴 대상에게 W를 다시 사용하여 체력 회복을 하고 교전 유지력을 챙겨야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온다 라는 이야기로 볼 수 있는데요. 이 관점에서 볼리베어의 능력치 파편 데이터를 확인해보면 쿨감 파편을 사용했을 때 공속 파편에 비해 승률이 무려 오 점 이 퍼센트포인트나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채택률이 십삼 점 삼 퍼센트로 낮은 편이라고는 하지만 굉장히 유의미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고 십삼 점 이일 패치, 십삼 점 이이 패치를 모두 살펴보아도 약 칠 퍼센트포인트 가량 높은 승률을 기록하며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향성은 신발 데이터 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쿨감신의 승률 지표가 다른 신발에 비해 월등히 높게 나타나고 있죠. 이 정도 격차라면 구체적인 상황 맥락을 고려하더라도 어떤 상황에서든 쿨감신이 볼베에게 정답이다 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만큼 지금의 볼리베어는 W cool time을 최대한 줄이면서 다음 W를 돌려 체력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해져 있었다라는 것이겠죠. 쿨감 탱 build로 체력을 올려서 W 이 타 회복 성능을 내야 하는 만큼 이러한 플레이에 어울리는 착취룬의 데이터가 치속이나 집공에 비해 뛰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기도 합니다. 유체와 텔의 승률이 점멸 텔에 비해 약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 가량 높은 것 또한 최하로 길게 적을 따라가면서 W를 쓸 수 있어야 챔피언의 성능이 제대로 나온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어 보이죠. 정말 여러가지로 볼리베어의 빌드는 수정되어야 할 포인트가 많아 보입니다. 사실 매치업 데이터 상으로도 최근 핫한 리븐이나 트런들 같은 챔피언을 상대로 카운터 역할이 가능한 만큼 빌드만 잘 교정해도 볼리베어는 지금 드러나는 성적보다 훨씬 더 뛰어난 성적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볼베의 핵심은 체력 그리고 쿨감에 있다는 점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빌드만 잘 가꿔도 대트런들의 시대에서 나만의 꿀챔프가 되어줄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최근 칼리스타는 롤드컵 이후 보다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에메랄드 이상 구간 승률 오십 점 일 퍼센트, 픽률 칠 점 일 퍼센트를 기록 중이며 다이아 이상 구간 승률 오십일 점 이 퍼센트, 픽률 십 점 일 퍼센트, 마스터 이상 구간 승률 오십일 점 육 퍼센트, 픽률 십사 점 사 퍼센트로 티어 구간이 올라갈수록 훨씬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며 상위권 원딜러들이 필수로 다루어야 하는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칼리스타가 상위권에서 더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이유에는 사실 인게임적인 요소 외에도 다른 차이가 하나 더 존재합니다. 바로 지배 보조룬 쪽에서 피해맛과 돌발 일격을 선택하는 빈도의 차이인데요. 잘 보면 티어 구간을 가리지 않고 돌발 일격의 승률은 피해맛에 비해 약 삼에서 사 퍼센트가량 높게 승률이 찍히고 있습니다. 동시에 에메랄드 이상 구간에서는 아직 피해맛이 메인으로 사용이 되고 있지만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는 채택률 사십삼 퍼센트로 피해맛을 앞지른 상태이죠. 보조룬 하나 차이일 뿐이지만 지표 차이가 워낙 크게 나타나는 편인지라 상위권에서 성적이 더 뛰어난 이유에는 분명 이 돌발 일격을 메인으로 사용하는 것이 영향을 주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 돌발 일격 룬은 그 어떤 챔피언보다도 칼리스타에게 잘 어울리는 룬입니다. 돌발 일격은 무려 구의 고정 물관을 제공하는데 오 초 지속 후 쿨 타임이 사 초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대신 돌진, 도약을 사용해야 하는 조건이 달려있는 것인데 칼리스타는 패시브 덕분에 항상 도약이 가능하여 사실상 무한으로 지속이 가능하죠. 여기서 칼리스타의 도약 공격과 돌발 일격 메커니즘에는 꽤 특이한 판정이 존재하는데요. 우선 도약 공격으로 돌발 일격을 발동시켜 물리관통력을 올린 뒤 다시 도약하지 않은 채로 기다리면 오 초 지속 시간 후 물리관통력이 사라집니다. 이때부터 사 초 동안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 적용되면서 다시 도약을 써도 돌발 일격이 켜지지 않고 사 초가 지난 후에야 물관이 다시 올라가죠. 그런데 도약 공격으로 돌발 일격을 터뜨린 뒤 계속해서 도약을 할 경우에는 물리관통력이 다시 내려가지 않고 무한히 지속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다른 챔피언을 기준으로도 점멸을 무한히 사용하거나 이동기를 계속 쓸 경우에는 유지가 되는데 칼리스타는 게임 내내 이 메커니즘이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버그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정확한 판정은 알 수 없지만 어쨌거나 칼리스타는 물관을 계속 올린 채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물관 구는 분명 유의미한 수치인데다 칼리스타는 초반 라인전에서 교전으로 스노우볼을 굴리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더더욱 효율이 뛰어납니다. 챔피언 시너지를 따지지 않더라도 룬 패치 맥락상 돌발 일격은 십이 점 일사 패치에 버프를 받은 이후 다시 너프를 받은 적이 없었고, 돌발 일격과 경쟁하는 피해맛은 십삼 점 이공 패치 룬 조정 관련해서 너프를 받았기 때문에 더더욱 보조 룬 간의 성능 격차가 벌어져 있습니다. 아이템 빌드 측면으로 따져봐도 칼리스타는 일 코어 몰락을 올리기 때문에 흡낫으로 유지력을 얻을 수 있어 피해맛 유지력 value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편이기도 하고요. 반대로 일 코어 몰락 완성 직후 강력한 고유물리 피해를 돌발 일격 물리관통력으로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시너지가 잘 나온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프로 선수들 또한 대부분 돌발 일격 칼리스타로 이동을 하였고, 월즈 기준으로도 보조룬의 지배를 채택한 경우 돌발 일격을 사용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소해 보이는 보조룬 하나의 차이지만 이 룬 변화 하나만으로도 칼리스타의 성적을 확 끌어올려줄 수 있겠습니다. 지난 십삼 점 이이 패치 근황 영상에서 top 에이디 바루스에 대해 짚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때 소개드릴 때에도 top 바루스 자체의 성능이 그리 좋지는 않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사실 이번 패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데이터를 봤을 때 자신있게 추천드리기엔 살짝 어려운 감이 있죠. 에이디 빌드가 메인으로 자리 잡았고 에이피 build보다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것은 맞지만 그냥 top 바루스 자체의 성능이 좋지 않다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와중에 서구권에서 또 다른 형태의 top 바루스 빌드가 연구가 되고 있어 그래도 소개는 드려야 하지 않을까 하고 가져오게 되었는데요. 그 빌드는 놀랍게도 광휘의 미덕을 사용하는 top 바루스입니다. 한국 서버와는 같은 에이디 build이긴 한데 몰락 미덕도 아니고 일 코어 미덕부터 올린 뒤에 몰락과 마취 같은 적중시 효과 아이템을 올리고 있죠. 이렇게 갑자기 탱템을 섞는 빌드를 바루스가 구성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지난번에도 짚어드렸다시피 최근 바루스의 버프는 대부분 W의 기본 적중시 피해량을 높이는 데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블유 선마 에이디 top 바루스를 연구했던 거고 서구권에서도 동일하게 더블유 선마 빌드를 사용하고 있죠. 그런데 이 W 피해량은 엄밀히 따졌을 때 공격 아이템의 효율을 전혀 받지 못합니다. 단순 고정 수치인데다 마법 데미지이기 때문에 사실 공속을 올리는 게 아니라면 W 적중시 피해 자체는 차이가 없죠. 여기에 W 중첩 후 폭발 데미지 또한 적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 그리고 중력 계수를 가지고 있어 에이디 아이템의 효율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몰락 구인수를 올리면서 공속템을 둘러 W의 효율을 높여보려 한 것인데 관점을 아예 바꿔서 체력을 올린 뒤에 W 피해를 더 오래 입힐 수 있도록 빌드를 구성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생각을 조금만 달리하면 공속신 정도만 있으면 탱템을 올려도 W 레벨 덕분에 딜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것이죠. 그 중에서도 그나마 공속신을 섞은 뒤 빠르게 일 코어로 올리고 다음 이 코어를 구매할 수 있는 광휘의 미덕이 선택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혹은 이렇게 곡궁을 중간에 섞은 뒤에 광휘의 미덕을 올리고 이 코어를 이어 올리는 식의 변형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체력만 올려도 딜이 어느 정도 나오는 챔피언으로 컨셉이 바뀌었다 보니 미덕 마취, 미덕 몰락까지만 올린 뒤에 거드라, 스트락 등의 bruiser 아이템 올리는 빌드가 메인으로 잡혀있기도 합니다. 어차피 top 바루스는 초반 라인전이 매우 강력한 편이라서 일 코어 탱템으로 정글러의 턴을 빼고 상대를 괴롭히면서 anti-carry 역할을 수행한 뒤에 딜탱으로 한타 기여도를 보강하는 느낌이다 라고 봐도 좋을 것 같네요. 룬 쪽 같은 경우에는 한국 섭과 달리 탱템을 섞어 올리기도 하고 초반 라인전에서 더 압박을 주는 목적을 위해 집중 공격 룬을 메인으로 사용합니다. 사실 서구권 top 바루스의 성적도 그리 뛰어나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지만 탱템을 섞는 빌드가 연구되고 있구나 정도로 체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광해의 미덕으로만 시도가 있었던 것은 아니고 증사나 강심을 올리는 top 바루스도 지난 패치부터 조금씩 연구가 이루어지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이 주제를 한 번에 묶어서 짚어보았다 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패치 두 가지의 솔랭 트렌드를 저희가 짚은 적이 있습니다. 바로 부실골 티어에서의 트런들 사용법, 그리고 칼날비 부여왕 잔나입니다. 영상 업로드 이후 이들의 지표가 어떻게 변화를 하였는지 에이에스 서비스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트런들입니다. 이번 패치 떡상 일 위의 주인공이죠. 부실골플 구간에서 특히 엄청난 힘을 발휘하고 있어 저희도 따로 영상으로 짚어드렸었는데요. 영상 업로드 직후인 이십구 일 에메랄드 이상 구간 기준 픽률과 밴율이 단번에 오 퍼센트포인트 가량 뛰어올랐고, 부실골플 구간을 기준으로는 픽률 십팔 퍼센트를 확 찍은 뒤 밴율이 올라옴에 따라 평균 십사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대의 픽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번 패치 부실골플 구간 트런들의 평균 성적은 승률 오십이 점 팔 퍼센트, 픽률 십일 점 일 퍼센트로 top라인 최정상에 위치해 있죠. 그만큼 트런들의 단순 무식한 철거 능력과 쉬운 조작 난이도, 강한 라인전 체급은 하위 구간 유저들이 대처하기 버거울 정도였습니다. 심지어 지난 패치 픽률이 영 퍼센트대에 가까웠던 마스터 구간에서도 트런들을 시도해보는 유저가 꽤나 늘어났습니다. 가장 픽률이 높았을 때에는 약 육 퍼센트까지 도달했죠. 페이커 선수마저도 트런들을 한두 판 해볼 정도로 어마어마한 철거 성능이 소문이 난 상태입니다. 물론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는 상대적으로 뚜벅이인 트런들에 잘 대처를 하기 때문에 승률 사십팔 점 일 퍼센트, 픽률 사 점 일 퍼센트로 성적이 다소 애매한 편인데요. 그래도 천상계 구간에서 밴율 십 퍼센트를 넘긴 걸 보면 어마어마한 철거 능력을 가진 트런들이 그래도 상당히 까다로운 카드다 라고 평가받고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당장 다음 패치인 십삼 점 이사 패치 예고에 트런들과 연관된 너프 내용은 없었습니다. 십삼 점 이사 패치는 이번 시즌이 끝날 때까지 이어지는 만큼 트런들은 세기말 하위 티어 유저분들의 티어 색깔을 바꿔줄 확실한 치트키가 되어줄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잔나입니다. 약 사흘 전 칼날비 부여왕 빌드를 사용하는 새로운 빌드의 잔나를 짚어드렸었죠. 해당 영상 업로드 이후 잔나의 픽률은 한 단계 더 jump up을 이뤄내면서 최근 사흘 기준 약 육 점 오 퍼센트의 픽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픽률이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라간 셈인데 그럼에도 승률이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죠. 원래도 성적이 조금 더 좋았던 마스터 이상 구간의 경우 픽률이 팔 퍼센트대까지 진입을 하였으며 마찬가지로 승률이 크게 떨어지지 않은 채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칼날비 룬 성적 또한 승률 오십일 점 일 퍼센트, 선택률 이십칠 점 육 퍼센트로 유성과 큰 차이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영상 업로드 이전 기준으로는 상대적으로 높은 활용 난도 때문에 승률 약 사십구 퍼센트대, 선택률 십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었던 점을 감안한다면 확실히 지표 자체가 올라왔죠. 마스터 이상 구간을 기준으로는 유성룬 선택률을 앞질렀고 승률 오십이 점 삼 퍼센트, 선택률 사십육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정답에 가까운 주류 빌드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코어 아이템 빌드도 에메랄드 이상 구간 부여왕 일 코어 빌드의 선택률이 확 올라왔고 승률 오십사 점 이 퍼센트의 준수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도 채택률이 삼십칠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왔는데도 여전히 승률 오십오 점 육 퍼센트라는 고승률을 유지하면서 rework 잔나의 방향성이 칼날비, 부여왕 빌드와 잘 맞아떨어졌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지금의 잔나는 평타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사용하고 주문력을 높인 뒤 부여왕으로 안정성을 챙기는 게 적절한 방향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십삼 점 이삼 패치 짚어봐야 할 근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